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 일 예염교회 주일 오전에 있었던 설교입니다. 조덕근 담임 목사님의 설교문 일부인데요.
네, 설교 제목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이고 본문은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. 아주 흥미로운 본문이죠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설교가 참새 다섯 마리, 또 사람의 머리털, 이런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, 특히 외식이라는 개념과 연결해서요. 그 핵심 메시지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어, 이 설교가 우리에게 어떤 점을 생각하게 할지 저도 기대가 되네요.
네. 자, 설교는 먼저 그 값싸게 팔리는 참새 이야기부터 시작하죠. 참새 다섯 마리조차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.
네, 이게 사실 당시에는 정말 헐값에 팔리던 존재잖아요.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다르다는 거예요. 하찮아 보이는 생명 하나하나가 다 의미 있고 기억된다는 거죠.
여기서부터 벌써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 우리랑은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거군요.
그렇죠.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중요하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. 이게 뒤에 나올 내용의 중요한 바탕이 됩니다.
그렇군요. 근데 하나님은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신다. 이건 사실 좀 익숙한 이야기 같기도 해요. 이 설교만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?
아, 좋은 질문인데요. 이 설교에서는 참새 이야기가 단순히 위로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음, 바로 뒤따르는 외식 비판과 연결이 되거든요.
아, 외식 비판이요?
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다 아시고 기억하시는데 왜 사람들은 외식하는가? 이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죠.
그렇군요. 외식. 그 설교에서 헬라어, 휘포크리테스, 배우의 연기에서 유래했다는 설명이 나오잖아요. 로만 경건한 척하는 거군요.
그렇죠. 본질적으로는 하나님보다 사람의 시선, 사람의 인정을 더 의식하는 태도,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.
듣고 보니 사실 남에게 어떻게 보일까 하는 걱정은 뭐 신앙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조금씩은 있지 않나요? 어디까지가 문제적인 외식이라고 봐야 할까요?
음, 설교의 맥락을 보면 그 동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의 평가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. 그게 바로 예수님이 비판하셨던 바리새인들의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.
아,
바로 이 지점에서 그 유명한 말씀이 등장하는 겁니다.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.
네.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이게 그냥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신다 이런 전지전능함의 표현 그 이상이라는 거죠?
훨씬 그 이상이죠. 설교에서는 이걸 현대과학, 예를 들어 모발 분석 같은 걸로 설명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머리카락 한 올에도 그 사람 정보가 다 담겨 있듯이.
그렇죠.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 머리카락 개수를 아는 걸 넘어서 우리의 존재 자체를 아주 깊고 세밀하게 그리고 중요한 건 개별적으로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.
개별적으로, 아, 그 부분을 생각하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네요. 그냥 모든 걸 아신다랑은 다른 차원의 이야기 같아요.
바로 그겁니다.
이게 앞서 나온 참새 이야기랑 연결되면서 설교의 핵심 통찰로 이어지는 거죠.
자, 그럼 연결해 보면 하나님이 참새보다 우리를 훨씬 귀하게 여기시고 머리카락 한 올까지 아실 정도로 우리 각자에게 깊고 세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.
네, 그렇다면
그렇다면 우리가 뭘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왜 굳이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면서 외식을 해야 하냐, 이런 질문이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죠. 이 설교가 던지는 가장 강력한 논리가 이거예요. 하나님의 그 엄청난, 그 세밀한 관심과 앎을 정말 믿는다면 인간적인 걱정이나 남 의식하는 위선, 이런 것들의 동기 자체가 사라진다는 겁니다.
아,
모든 걸 아시는 분 앞에서 연기하는 게 얼마나 무의미하냐는 거죠.
네네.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결국 우리가 진짜 누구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는 메시지군요.
그렇죠. 그래서 설교 마지막에는 경고가 나오잖아요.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바리새인처럼 외식에 빠질 수 있다고요.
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될 수 있다니, 어, 좀 섬뜩하기도 하고요.
네. 그래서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. 사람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 시선 앞에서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해야 한다. 이렇게 강조하면서 마무리됩니다.
자, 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죠. 조덕근 목사님의 이 설교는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까지 세실 정도로 정말 놀랍도록 깊이 또 개별적으로 우리를 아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 깊은 앎과 관심에 대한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불필요한 염려나 또 사람 의식하는 그런 외식에서 벗어나게 해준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더 진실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이끄는 힘이 된다는 것. 이게 핵심 메시지였습니다.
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들으신 당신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
하나님께서 당신의 머리털까지 세고 계신다. 이 믿기 어려울 만큼 깊고 세밀한 관심과 앎이 오늘 당신이 마주하는 사소한 걱정거리나 혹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바라보는 방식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?
네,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